먼저 공격권을 가져온 지금 원주 DB입니다.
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찬의 inbound 패스 허웅이 던지는데 들어갑니다.
났어요.
첫 득점을 신고하고 있는 허웅, 현재 개인 반칙 2개째인데 들어갑니다.
아,
허웅 드리블 돌파 올려놓습니다만 들어가지 않네요. 그리고 김종규 리바운드, 한번 오브라이언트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허웅이 던집니다.
그렇죠.
들어갑니다.
같은 자리에서의 3개의 슛이거든요. 네, 지금 허웅 선수 살리고요.
허웅이 던집니다. 석점 시도 돌아서 네.
이런 상황으로 되네요.
드리블 돌파 허웅이 던집니다.
짧아요.
짧았습니다. 패스를 살리지 못했어요.
역습 찬스예요.
아웃 넘버 상황 허웅이 올라가는데 득점 실패.
네.
오브라이언트 허웅에게 허웅이 던집니다. 석점 돌아서 나왔습니다. 준형 다시 한번 김종규 top에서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찬스.
이런 리바운드 하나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자 허웅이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또 리바운드예요.
또 한 번 리바운드를 따냈고 허웅이 또 던져요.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네요.
아.
부족합니다. 3초, 2초, 1초. 자, 허웅이 던져보는데 라인을 밟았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양팀의 격차는 넉점차. 허웅이 던집니다. 길었어요.
여기서 원주팀이 무조건 득점이 나와야 돼요.
허웅이 던집니다. 막혔어요.
블락이에요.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허웅이 길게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77대 75. 안양 KGC가 3연승에 성공합니다.
네, 안양 KGC는